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이장림입니다. 올해 2021년 8월 18일부터 신규로 계약하거나 갱신되는 계약부터는 의무적으로 보증보험에 가입을 해야 합니다. 임대사업자의 공적 의무 보증보험 가입 의무화가 시행이 됐네요. 그렇지만 보증보험을 임대사업자 모두가 가입해야 하는 건 아니네요. 일정 금액 이하는 일부만 가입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가입 자체를 안 해도 되는 경우가 있네요. 그런데 일부 가입 또는 미가입인 경우 민특법이 개정되면서 세입자에게 동의서를 받아야 하네요. 혀통 귀찮은 일이 또 하나 생겼네요. 이 시간엔 개정된 보증보험 일부 가입 요건을 한번 알아보고, 그리고 세입자에게 받아야 하는 동의서를 어디서 다운받고 그리고 작성은 어떻게 하는지 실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임대사업자 모두에게 해당되는 내용이니 오늘 강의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소리 소문 없이 민특법 일부가 개정이 됐네요. 보증보험 일부 가입 요건이 변경이 됐습니다. 임대사업자로 등록해서 월세를 주고 있다면, 그리고 예전에 보증금이 저렴할 때 등록해서 전세금액이 시세보다 싸다면 이때는 보증금의 일부만 가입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가입을 안 해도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증보험 일부 가입 요건이 변경이 되면서 세입자에게 지금 보고 계시는 동의서를 받아야 하네요. 어디서 양식을 다운받는지, 그리고 작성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자료 간략히 몇 개만 짚어보겠습니다. 2021년 8월 18일 이후에 체결하는 신규 계약이나 갱신되는 계약은 보증보험에 가입을 해야 합니다. 임대사업자의 공적 의무 보증보험 가입 의무화입니다. 이제 보증보험 가입은 임대사업자 모두에게 해당이 됩니다.
원칙은 임대보증금 전액에 대해서 보증보험에 가입을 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보증금의 일부만 가입을 하거나 가입 자체를 안 해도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즉 모든 임대주택이 보증보험에 가입을 해야 하는 건 아니라는 뜻입니다. 보증보험 보증 대상입니다. 담보권 설정금액, 즉 은행 대출금이 되겠네요. 대출 설정금액과 임대보증금의 합계에서 주택가격의 60%를 뺀 금액이 보증보험 가입 대상입니다. 담보권 설정금액 그리고 임대보증금, 즉 채무가 되겠네요. 채무가 주택가격의 60%를 넘어간다면 가입 대상이 되네요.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채무금액이 주택가격의 60%보다 큰 경우입니다. 즉 담보권 설정금액과 임대보증금의 합계액이 주택가격의 60%보다 크다면 이때는 보증보험 가입 대상이 되겠네요. 반대로 주택가격의 60% 금액보다 담보권 설정금액과 보증금의 합계액이 작다면 이 경우는 보증보험 가입 대상이 아니네요. 지난번에 올렸던 영상 자료입니다. 보증보험 가입 대상이라고 해서 보증금 전체에 대해서 가입하는 건 아닙니다. 담보권 설정금액과 임대보증금의 합계에서 주택가격의 60%를 뺀 금액이 보증 대상입니다. 실제 계산을 해보면 대부분이 보증보험 가입 대상이 아니거나 아니면 일부 금액이 가입 대상이 됩니다. 보증보험 가입 대상이지만 일부 금액이 가입 대상이거나 아니면 가입 대상 자체가 아닌 경우는 민특법이 개정되면서 세입자의 동의가 필요하네요. 보증보험 일부 가입, 미가입 포함 일부 가입 요건입니다. 담보권 설정액, 즉 대출 설정액과 임대보증금의 합계액에서 주택가격의 60%를 뺀 금액이 보증대상 금액입니다. 만약에 이 차익이 같거나 마이너스가 된다면 가입 대상이 아니네요. 여기에는 네 가지 요건이 있습니다. 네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 일부 가입이 가능하네요. 2021년 9월 14일에 일부 개정이 됐네요. 첫 번째 요건입니다. 근저당이 세대별로 분리가 돼 있어야 하네요. 즉 공동담보로 설정된 경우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은행 대출을 제외한 임대보증금보다 선순위, 압류, 가압류 등이 없어야 하네요. 1번과 2번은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개정 전과 동일하네요.
그리고 세 번째 요건, 전세권이 설정된 경우 또는 임차인이 대항요건과 확정일자를 갖춘 경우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임차인이 일부 가입에 동의를 한 경우입니다. 3번과 4번이 변경이 되고 추가된 요건입니다. 3번과 4번 요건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전세권이 설정된 경우 또는 대항요건과 확정일자를 갖춘 경우입니다. 전세권 설정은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습니다. 세입자가 대항요건, 즉 전입신고를 하고 그리고 확정일자를 갖추면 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네 번째, 임차인이 일부 가입에 동의한 경우입니다. 세입자가 동의를 해야 일부 가입이나 미가입이 가능하네요. 여기서 필요한 게 임차인의 일부 가입 동의서입니다. 개정 전 일부 가입 요건입니다. 1번과 2번은 변동이 없습니다. 3번은 전세권이 설정된 경우였습니다. 현실성이 없다 보니 여기에 대항요건과 확정일자를 갖추면 되도록 변경을 했네요. 그리고 세입자가 일부 가입에 동의한 경우를 추가했네요. 2021년 9월 14일에 개정이 되어 지금 적용되고 있는 보증보험 일부 가입에 대한 요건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내용이라 따로 설명하진 않겠습니다. 저도 최근에 제 손님 계약하면서 알게 됐네요. 1번과 2번은 임대인, 즉 임대사업자가 요건을 갖추면 되는데 3번과 4번은 세입자의 협조가 필요하네요. 임차인의 협조가 두 가지네요. 대항요건, 즉 전입신고가 되겠네요. 세입자가 전입신고를 하고 확정일자를 받아야 하네요. 만약에 사정이 있어 전입신고를 못한다면 일부 가입이 불가능하면서 전체 금액에 대해 가입을 해야 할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일부 가입에 대한 동의서입니다. 임차인의 협조가 필요한 일부 가입 동의서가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작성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증보험 일부 가입 동의서 양식입니다. 법정 서식입니다. A4지 한 장으로 복잡하진 않습니다. 임대차 계약을 하고 임대차 계약 신고를 할 때 이 양식을 첨부해야 합니다. 렌트홈에 들어가서 양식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우측에 알림마당을 클릭합니다.
좌측에 있는 알림마당 카테고리 민원법정 서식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번에 일부 가입에 대한 임차인의 동의서가 있네요. 그러면 이렇게 양식이 나오네요. 출력을 해서 작성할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서 바로 입력해서 출력해도 되네요. 보증보험 일부 가입에 대한 임차인의 동의서 양식입니다. 직접 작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작성이 어렵진 않습니다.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임대사업자 정보입니다. 이름을 적습니다. 이모씨. 그리고 임대사업자 등록번호, 등록증에 있는 임대사업자 등록번호를 적습니다. 참고로 사업자 등록번호가 아닙니다. 지자체에 등록한 등록번호입니다. 그리고 연락처를 기재합니다. 다음은 임대차 계약 내용입니다. 임대주택의 소재지입니다. 임대주택의 주소를 적으면 됩니다. 마지막 동호수까지 정확히 기재를 합니다. 그리고 임대차 계약 기간입니다. 계약서에 있는 임대차 기간을 적으면 됩니다. 2022년 1월 1일부터 2024년 1월 1일까지. 그리고 임대보증금을 기재합니다. 임대보증금 3억. 그냥 아라비아 숫자로 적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렇게 기본적인 사항을 작성하면 끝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아래 보증보험 일부 가입에 대한 설명인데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임대보증금 전액에 대한 보증을 의무적으로 가입하여야 한다. 원칙은 보증금 전액에 대해서 보증보험에 가입을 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담보권 설정 금액과 임대보증금의 합계액이 주택가격의 60%를 뺀 금액으로 일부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때 대상 금액이 0원 이하인 경우는 보증가입을 하지 않을 수 있음. 앞서 설명드렸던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아래 요건을 모두 충족한 경우입니다. 근저당이 분리된 경우 선순위 제한물건을 해소하고 없을 것, 세입자가 전세권 설정이나 또는 대항요건과 확정일자를 갖출 것, 임차인이 일부 가입에 동의한 경우, 이 네 가지 요건이 모두 충족돼야 일부 가입이나 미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냥 세입자에게 필요하니 도장 찍어 달라면 왜 해야 하는지 당황해야 할 수도 있겠네요. 작성하기 전에 이 내용을 설명하고 이해를 시켜야겠네요. 그리고 계약서 작성하기 전에 부동산에 이 내용을 미리 알려주고 중개사가 설명을 하도록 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아래에 세입자가 예 아니오를 체크하는 난이 있네요. 첫 번째, 전세권 설정이나 또는 대항요건과 확정일자를 갖추었는지, 두 번째, 일부 가입에 동의하는지, 세 번째, 일부 금액만 보증회사에서 보증이 가능한데 동의하는지. 세 가지 항목에 모두 예를 체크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작성 일자를 적고 세입자가 서명 날인하면 끝나네요. 참고로 이 동의서의 유효기간은 동의받은 날부터 3개월이네요. 동의서 받고 3개월 안에는 거래 신고를 해야겠네요. 이렇게 작성이 끝났습니다. 동의서 작성은 별 어렵지가 않습니다. 계약하기 전에 부동산에 미리 얘기해서 계약 시에 받는 게 좋습니다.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담보권 설정 금액과 임대보증금의 합계에서 주택가격의 60%를 뺀 금액이 보증보험 가입 대상 금액입니다. 즉 보증금 전체 금액이 가입 대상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보증금의 일부 금액만 가입이 가능하고 그리고 가입 대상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보증보험 일부 가입, 미가입을 포함한 일부 가입을 위해서는 아래 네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 합니다. 특히 네 번째, 임차인이 일부 가입에 동의한 경우입니다. 이때 일부 가입 동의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일부 가입 동의서와 함께 임차인이 대항요건과 확정일자를 갖추었다는 증빙도 필요하네요. 이건 사전에 지자체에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있는 여기는 확정일자 받은 계약서나 임대차 신고 필증을 요구하고 있네요. 임대사업자의 혜택은 많이 줄었는데 반면에 챙겨야 할 건 오히려 더 늘어나네요. 미리 사전에 체크를 해 두시는 게 좋겠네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보신 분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